인천 허벌라이프 순옥이 다이어트 고객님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알로에 겔을 가지고 고객님께 인사드립니다. 알로에 겔은 얼굴 피부, 위장, 장도 좋아지고 장도 도움이 되고 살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에 플러스 운동을 조금 해주셔야 되겠죠? 식단 조절도 해주시고요. 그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연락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언제든지 구매하고 싶거나 제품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해 주세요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